따뜻한 열기로 가득 찬 곧바로병원 사랑나눔 바자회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주말을 맞아서 많은 봉사자분들 그리고 참가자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곧바로병원을 찾아주셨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돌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다고 나오는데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병원을 찾으시면 스트레스도 이렇게 날아갑니다. 맞죠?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이제 해모수 추첨하는 곳입니다. 저희 바자회에서 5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면 저희 해모수를 추첨해 드려요.
제일 좋은 상품이 뭐예요?
저희 건강검진권 MRI 또는 찍어줄 수 있는 다 있어서
1등 상품이 어떤 거죠?
1등이라기보다도 다 좋은 건데 건강검진권이 아무래도 지금 시기에 제일 좋죠.
저 건강검진이 진짜 모두가 한 번씩 꼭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고객분들이랑 좀 친밀하게 대화도 나눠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과연 돌아돌아 돌림판!
MRI CT
짜란 짜라란 딴 따라란.
MRI 와, 물티슈요.
오호호.
CT.
어?
작성해 주셨어요?
물티슈! 물티슈 감사합니다. 하, 이렇게 물티슈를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속도 간절히 바라보는 곧바로병원. <laughs> 저도 이용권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용권으로 좀 괜찮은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근데 정말 이게 새 옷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고 예쁜 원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사겠습니다. 금액이 안 맞으면 어떡하죠?
아, 이거 원래 2만 원인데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모자란가요? <laughs> 아, 미인계 성공?
예.
선생님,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기부하신 물건, 바자회 물건 팔고 있습니다.
아, 우와.
네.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집에서 사놓고 안 쓰시는 물건들 싸게 드리고 있어요.
오, 요게 5,000원입니다. 5,000원이고.
진짜 물건들도 많네요. 요거는 와플기죠? 와플기, 요거 샌드위치 와플 10,000원. 이런 기부품을 또 바자회를 하고 있는데 이런 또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또 좋은 세상을 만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여기도 자석 배치 신발도 흰색인데 굉장히 깔끔하고 새 실도 있습니다. 완전 뜯지도 않은. 그리고 풋슬화 치포, 제가 또 항공 차거든요. <laughs> 인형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인형도 있고 되게 많네요. 저기도 한번 보고 싶어요. 여기는 수제 수세미 같은 그런 귀여운 것도 있네요. 너무 귀엽죠? 이거 수제 수세미인가요?
네, 맞아요. 저희 엄마가 뜨신 거.
우와, 코가 굉장히 디테일해요. 입체적이에요. 우와, 너무 귀엽다. 이런 물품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와, 너무 귀엽다. 어머, 배지. 짜란. 어머, 이것도 귀엽다. 우와, 손재주가 엄청 좋으시네요. 오. 이따가 구매하러 오겠습니다. <laughs> 혹시 몇 시부터 오셨어요? 몇 시부터 오셨어요? 9시부터. 안 힘드세요?
아니, 전혀.
헉, 전혀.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즐거운 텐션 한번 보여주시죠. 즐거운. <laughs> 와, 근데 제가 아직 먹어보진 못했지만 아까 못 먹었거든요.
네, 드셔보세요.
근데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아이고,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향이 기가 막히다.
그쵸?
네.
좀 드셨어요?
뭐야 이거?
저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무슨 촬영하시는 거야?
저의 홍보요. 네, 어떠세요?
네. 제가 여기 공사에 맡고 있는 저 회장 이규택입니다.
와, 회장님을 어떻게 이렇게 우연히 만나다니.
우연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드셨나요?
아, 그럼요. 맛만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아, 그러시구나.
네.
오늘 이렇게 바자회 해보시니까 또 환자분들이나 오시는 분들 반응이 또 어떻던가요?
저희가 이제 어쨌든 뭐 홍보 차원보다는 저희가 6월 달에 영흥도 1차 의료봉사를 갔다 와가지고 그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늘 1년에 이제 분기별로 하기로 해서 올해가 이제 2회차예요, 우리. 그래가지고 이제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이제 의료봉사를 하고 있는 거, 의료봉사를 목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소외계층들 이렇게 앞으로 좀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봉사를 좀 단계별로 좀 이렇게 해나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봉사 우리 단원들이 좀 많이 와서 지금 이거 하고 계시는 거고 앞으로도 잘 되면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근데 행사 취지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제가 힘드냐고 여쭤봤는데 하나도 안 힘들다고 하시는데 정말 표정도 너무 밝으셔서 다들 뭔가 이 행사 자체를 되게 즐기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너무 좋은 취지의 행사인 것 같습니다. 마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 영양소액공! 뭐야? 영양소액공. 여기다가 이거 적어주세요. 네, 올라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에 힘입어 제 사랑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과 늘 이렇게 함께하는 가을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Olé! Olé! Votre toast, je fais le madre, Signor, Signor, avec le soir. Vire torero, e son pour plaisir, ils sont les combats. Le cirque est plein, c'est de fête, le cirque est plein qui Les spectateurs perdent la tête, les spectateurs sont belles à la frontière.
Toreador, l'amour, l'amour tata. Olè! Tout d'un coup, on fait silence, on fait silence, à ce passer. Ridi Christensa, le toro se oso bodissa, orditori il silence, il flamme, e chevelole, oltre dopo piccator. Abramo toro, il la folle, le toro va, il vient, e
다 같이 이 시간 행복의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알간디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ys can be sunny whenever the sun don't need what money can buy. Raising that we sing the devil song. Why should we sing along? I'm cheap all the thing, happy with what I. Oh, do I get that way? Look at what I got.
I got greedy, I got music, I got my I got daisies in green pastures. I got my horses for the gold. All the trouble I don't mind it. You would find it, not my gold. I got starlight, I got sweetness, I got my horses for the gold. Oh, that's for the gold. I got greedy, I got music, I got my horses for the gold. All the trouble I don't mind it. You would find it, not my gold. I got starlight, I got sweetness, I got my horses for the gold. Oh, that's for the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곧바로병원 사랑나눔 바자회를 한번 제가 둘러봤는데요. 와, 봉사자분들의 열기 그리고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는 그런 즐거움 속에서 저도 너무 기분 좋아지는 행사였습니다. 또 기부된 금액들은 또 좋은 데 쓰인다고 하니까요. 의미까지 더해지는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곧바로병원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곧바로병원 많이 와주세요. <laughs>